고 전두환 전 대통령의 손자 전우원 씨가 자신의 새엄마인 박상아 씨를 흉내내는 모습이 화제입니다. 전 씨는 박 씨가 의붓아들인 자신을 평소 차갑게 대하다가 사람들 앞에서만 친한 척 연기를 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약 이십 초 분량의 영상에는 박상아 착한 척 흉내내는 전우원이라는 제목이 달렸습니다. 영상에서 전 씨는 박 씨가 평소 자신을 대하던 모습이라면서 맨날 저희 내쫓으려고 하면서 사람들 앞이나 가족들 앞에서는 "우원아, 이리 와, 그래? 하면서 연기를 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그는 박 씨의 제스처를 흉내내기도 했습니다. 그러면서 전 씨는 "오 마이 갓, 그만하겠습니다 라고 말한 뒤 언급을 멈췄습니다. 짧은 폭로로 떠오른 과거 기억에 불쾌해진 것으로 보입니다. 그는 눈을 질끈 감고 고개를 젓기도 했습니다. 앞서 전 씨는 지난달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 아버지 재용 씨가 바람을 피워 어머니가 병이 들어 암 수술을 여러 번 했다고 주장한 바 있습니다. 또 박 씨에게 지금 대출을 도와달라고 했지만 더 이상 엮이기 싫다며 모든 도움을 거절했습니다. 그러면서 그분은 자신의 딸들의 행복을 보장했고 한국의 사립학교 다니게 하다가 미국에 유학을 보냈다고도 했습니다.